부자 아빠님 지금 신간도서를 출작을 했다고 하는데 이 도서 할 때 지금 나왔던 부록 책이 있는데 여기에 있는 종목들이 지금 엄청 잘 갔다는 얘기를 제가 들었는데 아빠님 어떻게 된 걸까요?
네네.
우리 추천했던 종목들, 책 속에 들어갔던 종목들 하나씩 보면서 전략, 그 다음에 발굴했던 때 얘기하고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예.
네.
네, 네.
첫 번째 종목부터 가시죠.
네. 신간 부록에 총 5종목이 추천이 나갔었습니다. 네.
어,
4월에 이제 원고를 쓰고, 실질적으로는 4월에 이제 이미 종목들이 다 발굴이 돼서 저희들이 원고에 내용들을 싣고 있었죠. 실제 발행일은 5월 13일이지만 그 전 4월부터 원고를 좀 작성을 하고 있었습니다. 5종목이죠. HD 현대중공업, HD 현대마린엔진, 현대건설, KT, KTNG 이렇게 5종목이 수록된 종목들입니다.
어.
네.
지금 현재도 그러면 보유 중이라는 거죠? 이 종목들?
네네, 그렇죠. 네.
오.
책 산 사람들은 책값이 아니라 집값이 나왔겠네.
<laughs>
그죠? 종목 하나하나 좀 살펴보고 가실까요?
네, 차트로 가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 같은 경우에는 HD 현대중공업. 4월 달에 원고를 작성할 때의 구간은 이 구간이었습니다. 네, 이 구간에서 작성을 하고 있었는데 지금 이미 이제 시세가 많이 났죠.
아, 네.
이미 30만 원대에서 부록에 내용을 싣고 있었죠.
네.
자, 어저께도 신고가를 쓰면서 이렇게 조정이 들어오지만은 신고가를 쓰면서 역사적 신고가죠. 역사적 신고가를 쓰면서 계속해서 추세가 우상향으로 새로운 가격을 쓰고 있는 종목 중이죠. 네.
아,
그렇게 비싼 주식이 계속 신고가를 내면은 가지고 있는 사람도 불안할 거예요. 그죠?
네.
그쵸.
지붕이 나오는 거니까 지붕이 나올 때까지는 고하시는 게 맞습니다.
네.
어,
그리고 시장 전체를 종합지수가 한번 출발하면은 대세상승장이 왔다는 것은 최소한도 몇 년은 가야 되는데 이제 출발한 지 얼마나 됐죠?
네.
종합지수. 그러니까 이번 바닥은 4월 9일이죠.
네, 4월 9일.
5월 9일, 6월 9일. 두 달,
두 달하고 이제 보름 정도 됐습니다.
네, 두 달 보름 됐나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아직은 뭐 갈 길이 멀었고, 근데 종합지수가 너무 무서워요.
<laughs>
종합지수가 이렇게 가도 되는 거예요?
정말 무섭게 가고 있습니다.
그죠?
네.
예, 쉬지 않고 가고 있어요.
양선이 나오다가 음선 하나 나오고 뻥 나오고, 그러니까 음선 나오는 날이 아주 좋은 날이죠. 뉴스가 악재가 나오는 날이 좋은 날이에요.
네.
정말요?
그래서 여러분 강세장은 조정하는 날을 여러분이 별러야 되는데 거기서부터 또 꺾어서 그냥 마냥 내려간다고 걱정하는 사람들 많이 있죠. 그죠? 두 번째 종목 하자.
네. 네. 두 번째 종목은 HD 현대 마린엔진입니다. 네, 마린엔진.
무서운 종목이죠.
네네.
와, 쉬지 않고 가네요.
네, 4월이면 이 자리에서 또 저희들이 원고가 쓰고 있을 때 여기다 또 이 종목의 내용을 또 수록을 했습니다. 네.
아,
25,000원대, 30,000원대 밑에네요.
책이 다 팔려서 또 새로 찍는다던데
<laughs>
와우.
이제 추천주를 새로 넣어줘야 되겠죠.
네.
근데 책 한 권 사가지고 2만원짜리 책 한 권 사가지고 종목이 5개씩 받으면은
<laughs>
팔자를 고치는 거 아닙니까?
네.
일단 마린엔진은 월봉으로 보면 망한 회사예요.
어,
예, 망했다가 지금 살아나는 회사인데 1250원에서 지금 오늘 얼마예요?
오늘 종가가 52,400원을 끝났습니다.
예, 단기 양선이 3개씩 나서 좀 조정 나오는데 이익을 잔뜩 내고 있는 사람들은 뭐 어떻게 해야죠? 그냥 고하는 거죠.
네.
네.
와.
고! 먹다 마냐? 뭐 그러잖아. 그죠?
네.
<laughs>
강세장에서 단타 치거나 조금 조정할 때마다 도망다니고 그러면은 이번 장이 이렇게 성격을 보면은 완전히 여러분 집구석을 갖다가 부자 만들어줄 장인데 왔다 갔다 하면 이번 장에 돈 못 먹는 거죠.
맞습니다. 네.
아니, 그럼 아빠님 이런 종목들을 대체 어떻게 발굴을 해내시는 거예요?
전 종목을 보고 있기 때문에 벌써부터 연구 다 해놓은 거예요.
네. 아.
그래서 연구 다 해놓은 건데 이제 움직일 때마다
자, 그럼 세 번째 종목도 볼까요?
네네.
현대 뭐죠?
자, 세 번째 종목 같은 경우에는 현대건설이죠. 현대건설.
건설주군요. 이거는 언제 공략해 주신 거예요?
얘는 차트가 어떻게 이렇게 섰어.
<laughs>
아,
이제 몰빵 치지 마세요. 약간의 멀어 20일하고 멀죠.
네.
멀면 20일이 올라오도록 옆으로 좀 횡보 조정할 수 있어요.
어,
그죠? 그래서 멀 때 뭐 막 지르고 막 그러면 안 돼요. 그래서 현대건설이 참 이번에 어마어마한 그 시세를 냈죠.
네.
예, 정말 보면 무섭습니다.
음,
주도주를 잡는다는 거는 정말 축복이죠.
네.
음,
주도주를 못 가지고 있으면은 정말 큰일입니다.
네.
주도주를 공부를 꼭 해. 주도주는 내 책에서 다 설명해줬고, 여기서도 주도주에 대해서 우리가 88TV의 주도주에 대한 글도 다 올려놨어요.
네.
88TV 공부방 가셔서 여러분들 공부하시면 됩니다.
어,
자, 다음 종목도 뭐죠?
자, 네 번째 종목 같은 경우에는 KT네요.
꾸준히 우상향합니다. 지금 보면. 그죠? 이게 개인 우상향, 배당도 많이 줘요. 고배당 같이 줍니다.
네네.
이게 월봉 한번 보면은 닷컴버블의 주역이에요.
음,
얘도.
닷컴버블 여기 때. 네.
닷컴버블의 상투 치고 대상투를 치고 나면은 오래오래 빠진다는 거.
네네.
어,
네, 아셨죠? 요거는 좀 완만하게 올라가는, 아직 매물대를 다 벗지 못했는가 봐요.
네네.
장기 보여야 되겠죠? 네. 그 다음에 종목은
다섯 번째 종목 같은 경우는 KTNG입니다.
TNG.
KTNG.
요거는 가치주죠, 가치주. 그죠?
네.
담배인삼공사니까 불타기가 굉장히 중요한 거야.
네.
처음에 무서워서 조금 사고 수익이 났을 때 자신감 생기죠. 이익이 생기면 자신감이 생겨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물타기가 아닙니다. 수익 났을 때 추가 매수하는 피라미딩 전략을 여러분들이 말씀드린 겁니다. 현대건설 한번 쳐볼까요?
네.
주도주라고 생각되면요, 이런 거 그냥 시장가로 사야 돼요. 이런 거 양선 이런 거 그냥 시장가로 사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어때? 여기서부터 따라가, 이날도 시장가 사야죠. 그죠?
네, 예.
따라갔어. 이날 따라가. 그 다음에 가다가 이제 눌렸어. 여기 악재 나와서 다리 붕괴.
다리 붕괴 사건. 예.
이거 잡았잖아. 이거요.
예, 예.
눌림목에. 원래는 사면 안 되죠. 안 되지만 이거를 제가 수십 년 연구했기 때문에 여기서 5,000원대 사서 한번 먹고 팔고 나서 이번 잘 보면 들어서 눌러서 제일 바닥 확인형.
예.
전고점 돌파하면 날아갈 겁니다. 이제 지금 거의 다 왔네요. 그래서 원래는 이 고점을 돌파하기 전까지는 안 사는 거예요. 근데 부자아빠는 큰 손의 입장을 연구하는 사람이라 네가 큰 손이라면 어디서 살 거냐. 그래서 지금 큰 손과 동행하는 거지. 그래서 좀 큰 손이 싫어해요, 부자아빠를. 근데 저 혼자만 사서 먹으면 괜찮은데 꼭 애들까지 데리고 와서 먹잖아. 부자아빠 주식학교 애들을 어린 것들을 많이 데리고 와가지고 이번에 현대건설 많이 샀고 또 책에다도 또 올렸잖아요. 그러니까 얼마나 많은 애들이 부자아빠를 따라서 현대건설 샀겠어요. 그죠?
예.
주도주에 대한 공부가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역사는 수십 년 주식을 연구해야만이 이게 보인다. 현대건설을 여기서 살 수 있는 용기, 이건 수십 년간 봐야 됩니다.
어,
지난번에 우리가 HMM 같은 것도 5,000원, 2,000원 산 거 있잖아요. HMM.
HMM.
일봉을 한번 보면 저런 자리에서 사는 것도 다 그냥 사는 게 아니라 이게 5만원까지 갔어요.
네, 일봉으로.
이게 2,000원짜리가
네, 2,000원짜리가.
와.
5만원까지. 그래서 5만원 때리고 그 다음엔 안 가르쳐줘. <laughs>
<laughs>
5만원에 팔아먹고.